유안TV 콘텐츠 텐 꾸벅 안녕하세요. 유안 언어사전집 콘텐츠를 찍으러 컴백한 이유안입니다. 땡쳐서 가는 사룬카는 보고 싶은 엄마 언어. 일제 오줌 이제 오줌. 내 생리 체크카는 약물들. 사룬카는 세영 언니 생리 시읒 리을. 일요일마다 목욕하고 기암 닦고 애함 일 하이픈 떴다 마셨다 슬래시 하는 거 잘 정했습니다. 맥한다 하는 거랑 간다 캐본 캐셔 캡처 캐셔 하는 캣 캡처 캣 하는 제 언어. 난테 넌테 하는 미니 나쁜 년 저를 배신해서 손절한 사람입니다. 랑 저랑 쓰던 언어랑 좀 짱나긴 한데 저도 쓰던 언어니까 맥키 캡처 캣 합니다. 이지롤 이건우 요새는 안 친해서 니김이 이건우라 저장해뒀습니다. 똥이라고 안 카고 응가라고 가는 거 뭔가 표현이 더 유한 느낌이라. 체크셔 디테일은 나중에 체크하자. 캡처 캐셔 갑니다. 짱나게 영진이 오빠 언어 대학 때 친했던 오빠입니다. 제가 쓰던 언어인데 저도 쓰고 있으니까 짱나게 잠이 안 와서 가니까 합니다. 꼬박 좋은 하루도 되세요. 다음 콘텐츠 저녁거리 체크하고 물치 갔다 와서 삼십 분 유산소 워킹하고 와서 체중 얼마나 줄었는지 캐보겠습니다로 컴백하겠습니다. 허리 통증 완화에 걷는 것만큼 좋은 게 없다고 하네요. 꾸벅 좋은 하루도 되세요. 처음 다음 콘텐츠 새벽에 콤부차 천마차 마시기로 컴백하겠습니다.